오늘도 금요예배에 나오셔서 이렇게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요한계시록 말씀인데요.
아멘.
바로 사도 요한이 일곱 교회에게 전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래서 지금 또 여러 가지 또 미얀마의 지진이 일어났었고 또 여러 가지의 환란과 또 마지막 때가 또 다가오고 있는 때에 우리가 읽어야 되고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호크마 주석을 참조하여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부족하지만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요한에게 주어진 것이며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 자신에 관한 것인데요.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그에게는 앞서 언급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계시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계시의 근원임을 시사합니다. 즉 성부 하나님은 모든 섭리의 계획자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그 일의 성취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이것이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종속설을 뜻하진 않는데요. 속히 될 일은 하나님의 계시가 미래에 성취될 사건임을 암시합니다. 엔타케이는 예기치 못할 때에 갑자기 성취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즉 엔타케이는 인간의 시간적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측면에서의 시간적 개념으로 하나님의 갑작스러운 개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계시의 성취와 그 확실성을 나타냅니다. 본서에서는 일곱 부류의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진술이 나타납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 둘째, 주 안에서 죽는 자. 셋째, 깨어 옷을 지키는 자. 넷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청된 자. 다섯째, 첫 부활에 참여한 자. 여섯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 일곱째, 두루마리를 빠는 자. 본절에 나타난 사람은 일곱 부류의 복 있는 사람 중 첫 번째에 해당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지킨 자는 복이 있나니, 이 예언의 말씀은 예언서임을 나타내는 것이겠지요. 자, 그리고 우리의 영적 윤리적 권면과 권고를 포함한 현재적 경고의 성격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예언의 말씀과 관련하여 세 부류의 사람에게 복이 있음을 기술합니다. 읽는 자, 이에 해당한 원어 아나기노스코는 초대교회에서 회중을 대표하여 성경을 읽던 자를 나타냅니다. 듣는 자들 호이아쿠 온테스와 지키는 자들 테론테스, 이 두 부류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모두 복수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며 행하는 회중들을 나타냅니다. 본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가까움이라. 본문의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 이유입니다. 때에 해당하는 헬라어 카이로스는 보편적인 시간을 나타내는 크로노스와 달리 결정적인 시간을 나타내는 종말론적 시각을 나타냅니다.
그리스도가 승천한 이후부터 다시 오실 재림의 때까지는 인간 편에서 볼 때 항상 임박한 긴장의 시간이며 하나님께서 볼 때 정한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복 있는 자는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킴으로 종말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일곱 영에 대한 견해는 두 가지인데요. 혹자는 일곱 천사라고 주장합니다. 또 성령이라고 주장합니다. 두 가지 중에 성령이 더 타당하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 영은 하나님의 다음 절에 나타내는 삼위일체론적인 인사말에 어긋나며 본서에 나타난 영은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나 마귀의 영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령을 일곱 영으로 표현한 것은 성령의 속성과 권능이 완전하고 성결함을 시사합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본문은 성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수식하는 첫 번째 말로 그리스도가 전생애가 충성된 증인으로 새 언약을 성취시킨 것임을 나타냅니다. 즉 그리스도는 자신의 생명을 드리기까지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성취시킨 하나님의 충성된 증인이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당시 박해와 고난에 처해 있던 일곱 교회의 수신자들에게 위로와 죽도록 충성해야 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에 해당하는 호프로토토코스는 바울의 경우 모든 피조물의 근원이나 통치자의 의미로 사용한 반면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첫 열매가 되었다는 의미로 사용하여 그리스도께서 모든 죽은 자들에 대하여 주권을 소유하고 계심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땅의 임금들의 머리에 해당하는 헬라어 호 아르콘 톤 바실레온 테스게스는 문자적으로 땅의 왕들의 통치자를 의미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왕적 직분을 표현한 것으로 그리스도께서 만물에 뛰어나시며 모든 권세자들을 지배하시는 주권적 통치자이심을 시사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은혜에 해당하는 헬라어 카리스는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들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선물을 의미하며 평강의 헬라어 에이레네는 히브리인들의 인사말로 인간의 노력에 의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풍요로운 영적 상태와 화목을 가리킵니다. 이 인사는 평범한 인사와는 달리 하나님의 축복이 종적 흔적으로 임할 것을 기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사랑하사의 헬라어 아가폰티는 현재 분사로 계속되는 사랑을 나타냅니다. 이 사랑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한편 해방하시고에 해당하는 헬라어 리산티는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죄에서 해방하신 공효를 시사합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죄에서 해방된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바와 같이 마귀와 싸움에서 승리하며 그리스도의 승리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는 그리스도의 구원사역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나타내며 이 구원사역이 삼위 하나님의 협동적 사역으로 수행되나 근원적으로는 성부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나라와 제사장에 해당하는 헬라어 바실레이안 히에레스는 나라 곧 제사장들을 의미하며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제사장들의 집합체를 가르칩니다. 이는 출애굽기 19장 6절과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사상을 반영한 것으로 그리스도인들의 왕됨과 제사장을 시사합니다. 너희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셨지요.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영광에 해당하는 헬라어 헤도사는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반영하는 것으로 신약 성경에서는 주로 삼위 하나님의 속성을 가리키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공경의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능력의 헬라어 토 크라토스는 인간이 갖는 권리나 내적 능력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한편 세세토록에 해당하는 헬라어 에이스 투스 아이오나스 톤 아이온은 문자적으로 세대들의 세대들에게라는 의미로 영원성을 나타냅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이 수신자들에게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1장 7절에 본문은 다니엘서 7장 13절을 반영한 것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친히 확증하신 바이며 사도 바울에 의해 입증된 재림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재림과 연결되어 나타나는 구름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위엄을 나타내는 초자연적 현상입니다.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본문은 스가랴 12장 10절을 반영하여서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리스도의 재림의 공의성을 나타냅니다. 현재는 오직 그리스도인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을 인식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만 그리스도의 재림 때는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한편 그를 찌른 자들도 역사적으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는 이러한 자들에게도 자신의 재림을 분명하게 드러낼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박해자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자신의 재림을 드러낸다는 사실은 그리스도 자신이 우주적 주권을 소유한 분으로서 온 세상을 공의롭게 심판하실 심판주이심을 시사합니다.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본문은 심판의 보편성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이루어질 회개치 못한 자들의 비참한 상태를 나타내지요.
본문은 종말에 이르기까지 회개치 않은 불신자들이 당할 두려움을 분명하게 시사합니다. 그러하리라 아멘, 그러하리라 해당하는 헬라어 나이는 동의를 나타낸 표현으로 히브리어 아멘과 같습니다. 요한은 동의어인 그러하리라 아멘을 이중적으로 사용하여 그리스도의 종말론적인 재림의 확실성을 강조합니다. 1장 8절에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 오메가라. 알파는 헬라어 문자 첫 글자이며 오메가는 마지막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시작인 동시에 마지막이 되셔서 그 사이에 존재하는 모든 시대와 세대의 주가 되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와 심판자로서 모든 주권을 소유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보증하신 그리스도의 재림은 확실합니다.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올 자로 본문은 사절의 반복으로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 즉 영원히 지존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묘사합니다. 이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체 안에 존재의 기반을 가지고 계셔서 창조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시며 영원 불변하신 심판자이심을 나타냅니다. 그 하나님은 장차 오셔서 자신이 섭리하신 심판을 이루실 것입니다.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전능한 자의 헬라어 판토크라토스는 본서의 구에나 언급되는 중심으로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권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곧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자가 분명히 가져야 될 속성입니다. 1장 9절 나 요한은 다시금 자신을 밝혀 하나님과 자신과 수신자들 사이의 관계를 드러내고 자신을 사도 요한이라 밝히지 않는 것은 아시아의 그리스도인들과 친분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요한은 본문에서 자신과 요한이 이는 형제인 까닭에 동참하게 됩니다. 한편 예수에 해당하는 헬라어 예수는 문자적으로 예수 안에서란 말로 주 안에서란 바울의 사상과 상통하며 문법적으로 환난과 나라와 참음은 세 말에 공통적으로 연결되어 환난과 나라 그리고 참음이 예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시사합니다. 여기서 환난은 그리스도의 명령에 대해 온전히 충성할 때 나타나는 고난을 가리키며 나라는 메시아적 통치 축복을 말하며 참음은 헬라어 휘포모네, 휘포 아래 메노 합성어로 충성된 자들에게 요구되는 적극적인 인내를 가리킵니다. 이것은 요한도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같이 축복을 기다리는 가운데 환난 속에서 인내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로 인하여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그래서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간다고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곧 계시를 받기 위해 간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에 대한 박해로 유배되었다고도 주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 견해가 타당한데요. 왜냐하면 사도 요한이 도미티안 황제 때 에베소 지방에서 전도하던 중 밧모섬에 귀향 갔다가 후에 귀환하였다고 역사가 교부들이 전하기 때문입니다.
1장 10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주의 날에 해당하는 헬라어 ἐν τῇ κυριακῇ ἡμέρα는 문자적으로 주께 속한 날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안식 후 첫날 혹은 매주일 첫날과 같은 뜻이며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유대교의 안식일이었던 토요일이 사도시대부터 안식일인 다음 날로 주일로 대체된 것을 말합니다. 한편 성령에 감동하여 헬라어 ἐγένομεν ἐν πνεύματι는 문자적으로 내가 성령 안에 있었다는 뜻으로 이는 단순히 성령을 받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황홀한 상태에 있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나팔 소리는 구약시대의 백성을 불러 소집하거나 군사적으로 경고할 때, 전쟁 때, 그리고 특별한 의미로 절기 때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한 징표로 나타냅니다. 본서에서는 70회나 사용되며 종말론적인 특성을 나타내는 본문의 나팔 소리는 심령들을 일깨우는 천사의 음성으로 이해됩니다. 1장 11절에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에 해당하는 헬라어 γράψω는 부정과거 면역형으로 즉각적인 이행을 촉구합니다. 이는 특별히 히브리 예언의 방식으로 문서에서 12회나 반복되어 하나님의 권위로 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본문에 제시된 교회 명칭은 1장 4절에서 언급된 일곱 교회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각각의 교회에 보내진 특별한 메시지는 이미 3장에 동일한 순서로 나타냅니다. 특별히 기록된 말씀을 일곱 교회에만 보내라고 한 것은 그 도시들이 소아시아 중서부의 중심지이기 때문이며 동시에 일곱 교회에 대한 메시지가 보편적으로 모든 교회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1장 12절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요한은 처음으로 본 것은 스가랴 4장 2절의 환상과 비슷한 일곱 금촛대로 외워져 촛대에 해당하는 헬라어 리크니아스는 세워놓거나 달아매는 등잔불을 가리킵니다. 일곱 금촛대는 스가랴서에 나타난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반면에 본문에서는 수신자인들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와 나아가 전 세계의 보편적인 모든 교회들을 나타냅니다. 1장 13절에 촛대교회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인자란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을 반영한 것으로 계시자이신 그리스도의 인성을 고양시켜 표현합니다. 요한은 이 표현을 사용하여 그리스도의 인성은 물론 영광으로 고양된 그리스도의 모습을 암시합니다. 그리스도가 성전의 촛대 사이로 움직이시는 것은 그 대제사장의 임재와 교회의 머리 되심을 시사합니다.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발에 끌리는 옷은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이 착용한 예복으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과 그의 권위 위엄을 시사합니다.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이 또한 대제사장 혹은 왕의 예복을 묘사한 것으로 권세를 가지신 메시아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이렇듯 요한은 구약 성경에 묘사된 대제사장과 왕의 모습을 빌어 그리스도의 위엄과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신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장 14절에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털 같고 눈 같으며 본문은 다니엘서 7장 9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성경에서는 흰 색깔은 항상 권위와 영광과 순결을 상징하기에 본문은 그리스도의 성결과 영원성 혹은 그의 영원한 신성을 상징합니다. 그의 눈은 불꽃 같고 이는 다니엘서 10장 6절을 반영한 것으로 그분의 전지성으로 모든 악을 꿰뚫어 아시는 날카로운 공의의 눈을 상징하며 아울러 승리로 재림하실 그리스도 심판을 시사합니다. 1장 15절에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빛난 주석의 헬라어 칼콜리바노의 어원은 분명히 알 수 없으나 일반적으로 금같은 청동, 양슬의 합금이나 놋쇠로 이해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빛난 주석의 발을 가지셨다는 사실은 초림 때의 십자가에 못 박힌 발과 달리 재림 때에는 영광과 권능으로 오셔서 모든 더러운 무리들과 반대자들을 밟아 심판할 것을 상징합니다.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본문은 10절의 나팔소리 같은 에 뒤이어 음성에 대한 묘사로 에스겔서 43장 2절에 나옵니다. 이는 불가역적인 권위와 위엄을 나타내는 것으로 그리스도의 음성이 모든 죄인들에게 두려움을 줄 무서운 음성임을 시사합니다. 1장 16절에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오른손은 권세 있는 능력 혹은 보호와 안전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를 뜻하며 더 나아가 전 세계에 흩어진 모든 교회의 사자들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본문은 일곱 교회, 즉 모든 교회가 그리스도의 영광과 보호하심 가운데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이는 신구약 성경에서 흔히 사용된 비유입니다. 혹자는 날선검을 율법과 복음의 양면을 해석하기도 하나 본문은 단순히 날선검의 심판적 기능을 묘사한 것으로 만국을 심판하시는 메시아의 심판권을 시사합니다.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얼굴에 해당하는 헬라어 오프시스는 외관으로 이해되므로 본문은 환상 전체에 대한 결론적 묘사로 보입니다. 이것은 과거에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순간적으로 체험한 그리스도의 영광의 모습을 묘사한 것으로 그리스도의 신성과 영광과 우월함을 시사합니다. 1장 17절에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본문은 인간이 사도 요한이 그리스도에 대한 초자연적인 환상을 보고 두려움과 떨림에 압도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계시를 받을 때 흔히 일어나는 모습으로 인간의 연약성과 죄악으로 말미암아 느끼는 두려움을 시사하며 일반적인 공포와 전율의 감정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계실 때 흔히 제자들을 안심시키신 것과 같이 인자한 모습과 음성으로 요한을 위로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해당하는 헬라어 ἐγώ εἰμι ὁ πρώτος καὶ ὁ ἔσχατος는 구문상 강조용법으로 처음과 나중인 바로 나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 말은 8절에서 알파 오메가와 동일한 것으로 하나님께 적용되었으나 본절에서 그리스도의 칭호로 나타냅니다. 그리스도는 이렇듯 자신의 칭호를 통해 위로하심으로 요한에게 절대적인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말씀을 여기까지 전하며 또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또 다음에 금요 예배 때 함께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